야, 이 새끼야.
그래.
이 쌍놈의 새끼야. 너 죽고 싶어?
죽어도 산다.
이 새끼야. 지옥에 내려와!
내가 예수님하고 함께 내려가지.
이 쌍놈의 새끼야. 너 때문에 내가 얼굴을 들 수가 없어, 이 개새끼야.
뭐?
너 때문에 내 졸개들 앞에 고개를 들 수가 없다고, 이 개새끼야. 이 쌍놈의 새끼.
네가 공격을 하지 마라 이 말이면.
네가 그러니까 지옥을 결박을 하지 마!
너희가 먼저 공격했잖아.
개새끼야. 네가 먼저 공격했잖아!
너희가 먼저 공격까지 어떻게 된 게 새끼야.
니네가 먼저 했다고, 이 새끼야. 감히 나 루시퍼를 결박해. 이래도 없는 일이야, 이 쌍놈의 새끼야.
하나님이 결박하라. 난 결박하려 순종한 바이다.
야, 이 새끼야. 이 쌍놈의 새끼야. 내가 너 때문에 농놈을 하루에 얼마나 들어간다, 이 개새끼야! 미친 새끼야.
나는 예수한테 미쳤다. 너도 하나님한테.
아, 예수 예수 소리 하지 마. 듣기 싫어, 이 개새끼야. 이 미친 새끼야. 이 쌍놈의 새끼야.
네가 섬겼던 여호와 하나님 바로 예수님이야.
애를 처발라 말아버려. 머리 껍질을 싹 벗겨버려, 이 새끼야. 홀라당 껍질 벗겨가지고 속으로 불에가지고 싹싹 문질러가지고 이 새끼야. 지옥으로 와봐, 이 새끼야. 한번 붙어봐, 나랑, 이 개새끼야.
예수님하고 같이 내려갈게 이놈아. 루시퍼!
뭐, 이 새끼야?
왜 이렇게 악랄하냐?
너는 왜 그렇게 악랄하냐?
내가 왜 악랄해?
그럼 왜 내가 악랄하지?
지옥에서 사람을 뜯어먹고 애들이나 처먹고 에덴 동산에 왜 뛰어들어가지고 인간
너도 와봐. 너도 와봐, 지옥에, 이 새끼야. 먹을 거 있나? 먹을 게 그거밖에 없다, 이 새끼야. 너도 먹을 거 없어봐. 처먹을걸?
너야 왜 천사 타락해가 떨어져 이놈아? 네가 피조물이 어떻게 하나님을 대적할 수가 있어?
그런 얘기는 하지마. 지난 일이야.
모든 지옥은 한꺼번에 결박!
루시퍼가 화가 나가지고 보좌에서 그래가지고 이 가운데 손가락에 채찍이 나와요. 그걸로 막 막무가내 귀신이고 사람이고 막 닥치는 대로 때려버리니까 사람들이 반으로 다 갈라져 버려요. <laughs> 낯으로 곡식을 베듯이 사람들이 다 반으로 갈라져 버려요. 루시퍼가 루시퍼가 말을 해요. 화가 나 죽겠어! 내가 화가 나 죽겠어, 이 개새끼야. 아! 분해. 내가 너무 분해. 내가 분하다고! 분해, 분해, 분해. 아!
루시퍼가 막 알을 내고 이렇게 고함을 지르고 괴성을 질러버리니까 지옥이 순식간에 이 땅 밑에서 용암 불이 나와버리더니 지옥을 용암 불 있잖아요. 밑에 밑에서 불이 확 나와버리더니 귀신이고 뭐고 형벌장소가 지옥 자체가 불로 덮어버려요. 근데 루시퍼는 아이 타지가 않아요. 루시퍼가 두 손을 확 올리면서 자기의 능력을 자랑을 해요. 봐, 이 새끼야. 내 능력이 이 정도야. 감히 인간 주제에 네가 나를 결박해? 죽여봐봐, 이 새끼야. 네가 이 세상에 있는 것처럼 나랑 결박할 수 있는지. 이 새끼, 너 죄만 지어봐. 내가 너를 홀라당 알맹이 홀라당 빼먹어가지고 너 지옥으로 데릴 테니까. 이 새끼야.
사랑의 힘이 지옥의 루시퍼는 성령의 역사로 결박! 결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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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결박하고 녹는물을 거꾸로 들어가! 루시퍼 보여 성령으로 타버리라!
루시퍼가 결박결박했잖아요. 쇄골랑 족쇄예요. 그게 발목부터 채워지더니 계속 막 이중삼중으로 다 이렇게 족쇄가 채워져 버리는 거예요. 온몸이 보이지가 않아요. 족쇄로 다 채워져가지고요. 그러니까 발목에 있는 족쇄, 몸의 족쇄에 맞게 이렇게 가슴하면 그 가슴 둘레만큼 족쇄가 넓이가 이렇게 틀려져. 그러면서 이중삼중으로 확 족쇄가 채워지더니 넉눈물로 꺾고 들어가는데요. 그 넉눈물이 뭘로 연결되냐? 무저갱 있죠. 무저갱. 무저갱. 그 무저갱으로 끝없이 끝없이 막 들어갔다가 다시 녹눈물, 그 녹눈물 어떻게 생겼냐면 그 옹달샘 있죠. 옹달샘처럼 생겼어요. 그 위로 또 올라와요. 바둥바둥 올라가지고 보좌도 아까 불로 타버렸는데 다시 또, 또 보좌에 앉아요. 왜 그렇게 보좌를 좋아하는지. 그 녹눈물이 무저갱하고 연결이 되어 있어요. 보좌에 앉았는데 루시퍼가 고민을 해요. 머리를 하나 깨고. 아, 어, 생긴 게 꼭 두꺼비 파충류하고 합쳐놓은 것 같고 박쥐처럼 생겼고 머리는 뿔이 달라가지고 붉은 악마 모습이에요. 실제 모습은 용이거든요. 루시퍼가 미치려고 그래요. 그리고 보좌 뒤에 방 세 개가 있어요. 루시퍼 보좌 뒤에 방 세 개가 있는데요. 가운데는 그 블랙홀이에요. 블랙홀이 있고요. 왼쪽에는 애들 있잖아요. 갓난 애들. 그거를 거기다가 다 이게 천국에 이렇게 진열해 놓은 것처럼, 은사의 방에 진열해 놓은 것처럼 벽에다가 애들, 갓난 애 있잖아요. 루시퍼가 심심할 때 별식으로 먹는 거예요. 또 한쪽 방을 거기가 어떤 곳이냐면 한 사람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고문 장소예요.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벽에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못이긴 못인데 우리가 어 화신핀 같은 거 있잖아요. 핀. 그게 막 수만 개 다 벽에 붙어있는데 거기다가 사람을 넣어놨어요. 거기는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거기는 막 영적인 기도 많이 하시고 막 그 귀신의 정체 드러내고 루시퍼 결박하고 막 귀신도 쫓아내는 그런 영적인 목사님들 있잖아요. 주일 열심히 하는. 가족이 떨어지면 그 가족들을 거기서 막 고문을 줘요. 그걸로 악플이라는 거예요, 루시퍼. 근데 오늘 거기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누구냐면 목사님 아버님이세요. 거기에 갇혀져 있어요, 목사님. 수만 개 아시핀 같은 게 다 몸에, 그러니까 우리 침 맞을 때 중앙, 중앙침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거라 생각하면 돼. 그게 온몸에 빽빽하게 다 꽂혀 있어요. 눈도 돌아가 있는데 움직일 수가 없어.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눈이 찢겨져 나가니까 피가 응급붙어서 줄줄 나는데 피가 까매요. 죽은 지 오래됐어요. 얘기해요, 목사님. 목사님 아빠가 얘기하세요. 전도하여라, 나의 사랑하는 아들아, 전도하여라. 너는 지옥의 영혼들을 볼 때마다 전도하라. 전도하라. 그 누구도 여기에 와서는 아니 되느니라. 그 누구도 여기 와서는 안 되느니라. 전도해, 전도해, 전도하라, 내 아들아, 전도하라. 영원아, 전도하여라. 루시퍼가 그 순간 전도하라 전도하라 그렇게 목사님 아버님이 얘기하는데 가운데 손가락에 스위치기 휙 나가지고 목사님 아빠의 그 허리를 휙 감아가지고 순식간에 루시퍼 보좌 앞에 탁자가 있어요. 이런 스테인리스 같은 탁자 눕혀놨는데 순식간에 그 채찍에서 나온 길이 조절이 돼요. 그걸로 그 채찍 끝에는 뱀머리가 있어요. 뱀머리로 그 배를 목부터 아래배까지 쫙 깔아버리더니 그 채찍 있잖아요. 뱀을 갖다 대니까 그 뱀머리가 목사님 그 아빠의 목부터 막 먹기 시작해갖고 결경스럽게 막 먹기 시작해요. 어, 비명을 질러요. 목사님 아버님이 비명을 질러. 영원아! 영원아, 영원아, 영원아. 내가 죽겠다! 내가 죽겠다. 너는 절대 여기 오지 마. 너는 절대 여기 오지 마! 많은 목사들이 여기 와 있다. 왜 이렇게 많은 목사들이 이렇게 많이 왔단 말이냐? 너는 절대 오지 말아라. 여기 너무나 많은 목사들이 여기 와 있다. 많은 종들이 여기 와 있다. 왜 이렇게 많이 오냐? 영원아, 너는 오지 말아라. 너는 절대 여기 오지 말아라. 너무 신기하다. 왜 이렇게 많은 목사들이 이 지옥에 와냐? 너는 여기 오지 말아라. 너는 여기 오지 마! 아, 절대 안 돼. 몸이 갈라져 있어요. 그 상태에서 막 비가 막, 어, 그 사탄에서 밑에 딱따로 막 비가 떨어져요. 어. 아버님이 얘기를 해요. 지옥의 영혼들을 불쌍하게 생각하지 말아라. 한번 기회가, 한번 기회, 아, 한번 떨어지면 이곳에서는 영원히 나갈 수가 없다. 기회를 잃어버린 자들이다. 오직 영혼들, 지금 이 세상에 살아있는 영혼들을 위해서 너는 더욱더 기도하라. 말하고 있는데 루시퍼가 목을 휙 감아버려요. 목사님 아빠 목을.
날선검으로 목에 감긴 줄은 사라질지어다. 그리고 날선검은 루시퍼 숨통이 쫙 배가 쫙 갈라지고 루시퍼 용새끼는 성령으로 타버리라.
루시퍼가 얘기를 해요. 야, 이 새끼야! 너는 전쟁을 선포했어. 오늘 이 시간 너는 나에게 전쟁을 선포했다. 두고 보라! 나 루시퍼에게 내까짓게 전쟁을 선포하였노라. 나 루시퍼 너를 전쟁을 선포하노라. 기대하라! 루시퍼가 보좌에서 지하에서 그 울리는 소리 있잖아요. 막 웃어요. 전쟁을 선포하였다고. 루시퍼가 얘기해요. 죽어봐!
전쟁을 선포하였노라. 내가 어떻게 하는지 보라. 내가 전쟁을 선포하였노라. 내가 그들을 쓸 것이니라. 보라! 두고 보라. 내가 어떻게 어떻게 저주를 퍼붓는지. 나는 너에게 전쟁을 선포하였노라.